오늘은 윈도우 텐 인터넷 속도 향상에 도움이 되는 QoS 패킷 스케줄러 예약 대역폭을 제한하는 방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윈도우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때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의 속도로 사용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팔십 퍼센트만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백 퍼센트를 다 끌어다 쓰게 되면 아무래도 안정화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워낙에 그 인터넷 속도가 안정화가 되어 있고 빠르기 때문에 굳이 제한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윈도우는 기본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한하는 부분을 풀어서 조금이나마 더 인터넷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단 윈도우를 켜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시면, 제가 눌러볼게요. 지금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실행이라는 창이 생성이 되실 거예요. 그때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지피이디아이티 점 엠에스씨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요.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라는, 어, 메뉴가 나오실 거예요. 이 로-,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 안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보시면 컴퓨터 구성이 있죠. 컴퓨터 구성 안에 관리 템플릿, 요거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발-, 관리 템플릿 더블 클릭하시면 두 번째 네트워크가 있고요. 네트워크를 또 더블 클릭해 볼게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약간 요걸 늘려볼게요. 이렇게 쭉 나오시면 중간쯤 약간 상단 부분에 QoS 패킷 스케줄러라는 메뉴가 있죠. 얘도 더블 클릭을 해볼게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서 우측을 보시면요. 여기 우측을 보시면 예약 대역폭 제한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보이시죠? 요거, 요거를 더블 클릭할게요. 오른쪽에 있는 거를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 구성되지 않음, 사용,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메뉴가 구성되지 않음으로 되어 있으면 기본적으로 제한을 한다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으로 누르시고요. 대역폭 제한을 사용하겠다, 대역폭 제한을 팔십 퍼센트로 사용하겠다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요 팔십 퍼센트를 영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역폭 제한을 영 퍼센트 사용하겠다는 의미는 대역폭 제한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와 같은 거죠. 그래서 영 숫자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하단에 이게 약간 아이고 하단에 보시면 확인이 있죠. 확인을 누르시고 끄시면 됩니다. 굳이 재부팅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인터넷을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속도가 조금 더 향상되어 있는 것을 느끼실, 느낄 정도로 향상되어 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별로 느끼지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어쨌거나 이 방법도 이렇게 실행해 놓는다고 해서 굳이 피해보거나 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일단 해두시면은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